이번 개념은 동명사와 to 부정사입니다. 동명사는 과거부터 ing 해오던 느낌이어서 과거 지향적인 느낌이 강해요. 반면에 to 부정사는 이곳이 아니라 to 그쪽으로 갈게, 앞쪽으로 미래 그쪽으로 미래 쪽으로 갈게. 그래서 to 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의 동사랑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 동명사와 to 부정사의 큰 원칙은 동명사는 과거지향적인, to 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그 원칙. 그런데 영어를 사용한 지 수백 년이 지난 현대 영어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만 쓸까요? 그렇진 않겠죠. 이걸 뒤섞여 사용하거나 큰 차이 없게 사용하거나 이런 예외적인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구분해서 지금부터 암기를 해둬야 되는 거죠. begin과 start, 시작하다. continue, 계속하다. hate, 싫어하다. like, 좋아하다. love, 사랑하다. 어렵지 않잖아요. 얘들은, 얘들은 뒤에 동명사, to 부정사, 목적어로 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구분 안 하고 둘 다 써도 바꿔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원어민 입장에선 동명사를 쓰면 I like swimming, 동명사를 쓰면 나는 뭐 일반적으로 수영이라는 게 좋지. I like to swim은 to 부정사를 쓰면 지금 하고 싶은 게 구체적으로 축구하고 싶니, 농구하고 싶니, 수영하고 싶니? 지금은 구체적으로 수영이라는 게 좋아. I like to swim. 그래서 구체적이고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건 동명사, 지금 구체적으로 하고 싶은 건 to부정사. 이런 작은 차이는 있다지만 입시영어에서는 구분하지 말고요. 이 여섯 개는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 써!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조심할 건 사실 이거예요. 이 like, 이 love는 앞에 would가 붙으면 이 would like, would love, 이 would가 붙으면 그때는 뒤에 to 부정사만 써야 돼요. 동명사는 못 써요. 그냥 like, 그냥 love는 동명사, to 부정사 둘 다 쓰는데 would like, would love는 동명사는 못 쓰고 to 부정사만 뒤에 목적으로 쓰는, 차라리 이걸 정리하는 게 입시에서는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forget, regret, remember, 그 다음에 stop trying, 이 표현은 우리가 알고 있는 큰 원칙에서 이제 벗어나지 않는 우리가 배운 대로 뒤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이미 한 일, 이미 한 일, to 부정사 표현을 쓰게 되면 앞으로 할 일, 이미 한 것은 이런 동사 뒤에 동명사를 써야 돼. 이미 한 거. 그런데 하지 못해서 앞으로 할 일, 하지 못했고 앞으로 할 일, 미래지향적일 때 이런 느낌은 to 부정사를 뒤에 쓴다라는 거죠. 추가로 두 가지 표현이 더 있는데 go on 뒤에 ing 동명사를 쓰면 계속해서 ing 하다 중단 없이. 근데 go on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면 딴 거 하다가 중단했다가 이어서 계속하다, 의미의 차이가 있죠.
Be sure of ing는 of 뒤에 ing를 확신하다. Be sure to 부정사는 틀림없이 to 부정사다. 뜻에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그런 차이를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 어? forget과 이 forget, remember 이런 동사들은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면 이미 한 거. 아, 어제 이미 쌤을 만났구나. 야, 어제 쌤 만났잖아. 야, 그거 잊어먹지 마. 어제 만났던 거 꼭 기억하고 있어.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 to 부정사를 쓰면 이미 만난 게 아니라 내일 쌤과 약속 있잖아. 내일 쌤 만날 거. 이미 한 게 아니라 앞으로 할 거. 내일 만날 그 약속 잊어먹지 마. 까먹지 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top 다음에 ing 이미 한 거. 얘기를 막 하다가 하다가 stop 멈춘 거예요. 이미 얘기를 했어요. 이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미 하고 있던 그 동작을 멈추는 거예요. 그런데 stop 다음에 to 부정사는 앞으로 할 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와, 나 쌤과 어, 저 쌤이다. 쌤과 얘기 좀 해야지. 쌤과 얘기를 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멈췄거나 하던 동작을 멈춘 거예요. 이걸 앞으로 하려고 멈춘 거고 이건 이미 하고 있던 이야기 하고 있던 걸 멈춘 거고요. 이런 차이가 있죠. 냉정히 따지면 stop 다음에 to는 in order 그 다음에 to talk에서 또는 so as to talk에서 이, 이 so as랑 또는 in order가 생략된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에 in order 또는 so as가 생략된 형태라고 보시는 게 정확해요. 그러면 stop은 뒤에 이 동명사는 목적어가 맞아요. 그런데 stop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수는 있지만 얘는 목적어는 아니에요. 얘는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에요. 목적. 목적어랑 목적은 다르잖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얘는 목적어. 둘의 차이가 좀 있죠. 그 다음에 try 다음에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 시험 삼아 ing를 해보다. Try 다음에 to는 to를 하려고 노력하다, 애를 쓰다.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 Regret은 동명사를 쓰면 이미 한 행동에 대해서 regret, 후회하다가 되겠고, 그 다음 regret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면 이걸 하게 되어서, 말하게 되어서 유감스럽다, 안타깝다, 후회스럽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Regret, ing. ing 이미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를 했다. 이걸 하게 되어서, 앞으로 하게 되어서, 말하게 되어서 안타깝다, 유감스럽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Go on ing 계속해서 독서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go on 다음, 물론 과거니까 went지만 go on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면 딴 거 하다가 잠시 중간 했다가 이어서 책을 읽었다 그런 내용의 표현이 되는 거죠.
꼭 예외적인 표현들, 동명사 to, 어, to부정사 바꿔줄 수 있는 거, 동명사 to부정사 구분해야 되는 거, 이런 부분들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